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할 찬양은 찬양하라 내 영혼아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침이 밝아올 때 주의 사랑 찬양해.
네, 오늘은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도다. 네, 오늘은 복음으로 드리는 기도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복음이 어떻게 마음에 스며들어 변화를 이끌어내는지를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역사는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영혼과 직접적으로 그리고 강력하게 소통하는 내면의 대화를 통해 일어납니다. 세상의 유사품들과 달리 성경적인 묵상은 심신을 이완시켜 마음을 비우는 기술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을 진리로 채우는 사고와 기억을 동원해 심령에 불을 놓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다윗은 여기서 하나님이 죄를 용서하시고 결국 모든 고난과 질병을 없애시리라는 사실을 붙들고 늘어집니다. 죄는 고백하고 구하면 곧바로 용서를 받지만 괴로움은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지만 고난은 교제를 더 깊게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멘. 네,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통째로 잊어버리는 탓에 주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베푸시고 약속하신 선물들을 완전히 까먹는 까닭에 툭하면 두려움과 분노, 걱정과 낙심에 사로잡힙니다. 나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나를 기뻐하시며 내게 면류관을 씌우시고 나를 위해 잔치를 열어주신다는 것을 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으로는 쉽게 잊어버립니다. 부디 용서해 주세요. 새 힘이 솟을 때까지 그 진리를 거듭 나의 마음에 들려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어, 또 어제 저희 또 누나한테 들은 얘기인데요. 또 저희 아버님도 뭐 어깨 협착이 많이 심해서 또 수술을 하셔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참. 어떻게 보면 인생에 살면서 건강이 최고인데 참 이렇게 나이가 드셔서 점점 아프신 일도 많아가고 참 자식으로서 잘 챙겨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 예, 많이 죄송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아, 그래도 뭐 수술하면 된다니까 네, 수술 잘 해서 다시 건강을 찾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요. 오늘은 또 네 시 사십 분에 또 우리 자랑스러운 매영이 촬영한 방송이 네, 티비에 나옵니다. 다 같이 모여서 네, 우리 매영이 촬영한 것을 볼 텐데요. 그 시간 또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